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건강한 남자 건강이야기 뉴맨 윤영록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뉴맨 담당 부장 양석규입니다.
영부장님, 얼마 전에 내 친구들 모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루 좀 일찍 간 날이 있었잖아요.
어,
아, 그때 친구들 술 먹다 보니까 우리 바로 옆에 테이블에 중년 커플이더라고요.
음.
근데 너무 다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부부 사이가 되게 좋은가 보다. 근데 부부 사이가 너무 좋아 보여서 그냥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남자가 그러더라고. 아, 술도 먹고 운전 못 하는데 쉬었다 갈까 그러더라고. 근데 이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부부 사이에는 쉬었다 간다는 말을 안 쓰잖아요.
왜?
아니, 부부 사이에 술 마시러 나왔어 해서 좋아. 그러면 집으로 바로 가든가 대리 불러서 가든가.
야, 부부도 야, 이따가 밖에서 살 때 많아.
쉬었다 갈 것도 아니고.
야, 술 마셔서 운전을 못하니까 나온 김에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laughs> 나온 김에 아, 여보 오늘 집에 들어가지 말고 밖에서 잘까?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잖아.
근데 나도 결혼해서 밖에 나가서 밥 먹고 뭐하고 우리 와이프랑 해도 이렇게 다정다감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바라보는 눈이 너무 사랑스러웠어.
난 애틋하지.
애틋하던데?
그렇지. 아, 지금 헤어지면 또 언제 만나나 그런 우리가 연애할 때 그런 느낌이야?
<laughs> 그래서 이거는 근데 100% 불륜이잖아요.
아, 씨. <laughs> 야, 100%라고 단정은 짓지 말고 불륜일 확률이 높다.
<laughs> 그래서
100%는 아니잖아.
100%는 아니면 그래도 99.99%야. 이거는 우리 촉이란 게 있잖아. 우리가 지금까지 사회생활 뭐 1, 2년 한 것도 아니고 또 주변에서 얼마나 많은 것도 봐와요. 그리고 실제로 뭐 내 친구들 중에서 이렇게 뭐 바람핀 애들도 있고 그런 친구들 보면 딱 티가 나요. 그래서 이거는 100% 불륜이 맞거든요.
맞아. 불륜일 확률이 높긴 하지. 맞아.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불륜들이 이렇게 우리가 이제 뭐 겉으로 봐서 모르잖아요. 근데 저는 여러 가지 모임을 제가 갖고 있잖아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하는 게 일단 골프 그것도 하고 있고 또 이제 제가 주말에 등산도 다닌다고 했잖아요. 근데 확실히 이게 불륜인 분들은 티가 나요.
훨씬 다정스럽고 애틋해 보이지.
그래서 제가 전에도 한번 영상 얘기했을 거예요. 골프장 가가지고 우리 앞팀에를 치는데 남자가 여자 공도 놔주고 그리고 뭐 얘기도 뭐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치라 얘기도 해주고 또 이제 멀리서 이렇게 나가는 거 보이잖아요. 근데 여자 공은 이쪽이고 남자 공은 이쪽인데 꼭 여자 공으로 같이 가서 하고. 그래서 저는 처음에 야, 부부 사이가 되게 좋아 보인다라고 얘기하니까 캐디님이 그때 한마디 했다고 했잖아요. 아이, 저거 100% 불륜이라고. 어떻게 하세요? 그러니까 절대 부부 사이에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고. 그래서 골프장 같은 데서도 그런 불륜적인 행각이 좀 많이 있나 봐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제 등산한다고 그랬잖아요. 등산을 가면 이제 특히 주말에 가면 이렇게 산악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산악회, 내가 옛날에 산악회 들었었잖아.
네. 근데 이 산악회가 중요한 게 부부가 같이 오는 사람들은 <laughs> 네, 그게 누구냐고.
극히 드물어. 내가 산악회 밴드 어떤 모임에 들었었잖아.
부부는 한 쌍도 없었어.
어,
근데 갈 때 부부가 돼.
음.
<laughs> 어떻게 돼요?
그거는 내가 생길 수밖에 없더라. 왜 그러냐면 내가 이제 와이프랑 같이 등산을 하잖아. 근데 남자가 보통 이렇게 가면서 좀 힘든 코스 있으면 내가 우리 와이프 잡아서 끌어올려주기도 하고 손잡고 하기도 또 힘들면 좀 밀어주기도 하고 하거든.
맞아.
또 와이프가 힘들면 옆에 쉬어서 같이 이제 앉아서 같이 쉬어주면서 얘기도 해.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유대감이 많이 가져가질 수밖에 없어.
맞아.
근데 특히 봐봐. 남녀 간의 스킨십이 생긴다? 이런 자연스럽게 1차적인 스킨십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됐잖아. 그러면 그 다음 2차는 정서적인 교류가 좀 더 쉽게 올 수밖에 없어.
그렇지.
그래서 이제 내가 그랬잖아요. 우리 와이프, 내가 가끔 주말에 골프 치러 가게 되면 와이프 혼자 있게 되잖아. 그래서 와이프가 나 혼자 산에 가도 돼? 나는 그러거든. 내가 안 된다고 그러거든. <laughs> 왜냐면 하도 그런 모습 많이 보니까 와이프가 건전해가지고 그것도 있어. 여자 혼자 이렇게 오잖아, 산에. 그러면 남자들이 꼭 여자한테 말을 시킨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가서 조금 뭐 이렇게 유대관계를 형성하려고 하는.
나는 그때 산악회도 오히려 여자들이 나한테 막 잔뜩 오던데.
아유, 또 저
오빠, 오빠 그러면서 그냥. 내가 보기엔 누나인데 나보고 오빠래.
<laughs> 그거는 이제 모임이잖아.
<laughs>
모임에서 그런데, 근데 아무래도 그 여자 혼자 산에 가게 되면은요, 사람들이 보통 남자 생각하는 게 여자 왜 혼자 왔을까?
왜 그걸 생각을 해? 어?
아, 저는 생각해요.
그 음흉한 생각을 하는 거지.
내가 이 직업적으로 우리 뉴맨을 판매하면서 정말 많은 남자들 만나잖아요. 그 남자들 고민, 우리 제품 고민이 뭐예요? 남자들 오는 이유가 발기가 잘 안 된다, 여자랑 잘 못한다, 시들어서 여자가 무안 줬다, 아우 자존심 상했다, 이런 얘기를 하도 많이 듣잖아.
팔기 안 되는 거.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는 이제 이런 쪽 좀 초기 아니면 이런 불륜에 좀 관심이 많이 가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요새 뭐 우리야 지금 뭐 50대 60대지만은 요새 30, 40대 불륜 커플도 정말 많다고 그래요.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요새 보면 이제 오피스 와이프라든가 뭐 오피스 허즈밴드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저는 외부에서 이렇게 갑자기 만나서 불륜하는 것보다 저는 직장 내 그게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직장 내, 직장 내. 그렇지, 직장 내.
왜냐면 같이 일하다 보면 뭐 일적으로 말을 많이 하게 되고 뭐 또 같이 식사도 하게 되고 아니면 끝나고 나서 또 이제 회식이라든가 그런 것도 술 한잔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이게 처음에는 그럴 생각이 없었지만 이게 가까워지다 보면 그 벽이 무너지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한 번이 어려워서 그렇지 두 번, 세 번 그 관계가 계속 지속되면 그 다음부터는 너무 쉽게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 맞아. 한 번이 힘들지, 두 번은 쉬워. 절대
드라마라든가 이런 데도 보면 보통 직장 내에서 불륜이 많이 나잖아요. 그리고 또 뉴스에도 보면은요, 이렇게 둘 다 결혼했는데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왜냐면 같이 나가서 일을 하다 보면,
그리고 가끔 어쩌다 있는 게 뉴스에 나오니까 부각되는 것 뿐이라니까. 그게 일상 많지가 않다니까. 극히 만 명 중에 한 명.
에이, 그건, 아유, 그 10,000명 중에 한 명이면은 누가 요새 그거를.
에이, 0.01%, 0.001% 정도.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불륜은, 아니야.
아니야, 나는, 아니야. 너는 그런 눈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
적어도
너는 그런 눈으로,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야.
시청자분들 댓글 한번 달아줘 보세요. 양 부장님 말대로 불륜이라는 게 거의 없을까요?
거의,
저는 적어도 둘 다 결혼했거나 어느 한쪽이 결혼했을 때, 근데 그게 무너졌을 때가 이제 불륜이 되는 거잖아요. 저는 한 20%에서 30%는 될 거라고 봐요.
미친 거 아니야? 나는 많아야 5%, 2%?
이게 봐봐. 그럼 봐봐요. 한 번,
잠깐, 잠깐. 그럼 네 주위에 네 친구들이 지금 한 열 몇 명 있지?
네.
그러면은 20%라면은 한 두 명이 불륜이야?
그럼 봐봐. 이것도 생각을 해.
아, 잠깐, 네 친구 불륜이 두 명이?
아니, 내 얘기를 들어보라고요. 불륜이라는 게 지속적인 관계를 계속 가는 게 불륜, 그것도 불륜이지만, 아니면 내가, 커플이잖아.
그럼 불륜 커플.
근데 만약에 내가 결혼한 상태에서 외간 여자, 다른 여자를 만났어. 그거 불륜이 아니에요.
그거 잠깐 바람,
아니, 그러니까 바람도 불륜에 들어가는 거죠. 왜냐면 불륜, 불법적인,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불법적인 일을 저질렀을 때 불륜인 거잖아요.
아, 결혼하고 나서 한 남자만, 한 여자하고만,
결혼하고 나서, 그런 사람이 과연 그럼 양분이 몇 프로나 있어?
그거는 많지가 않지. <laughs> 그거는 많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
그래서 불륜 커플은 진짜 둘이 뭐 몇 년 동안 아니면 몇 달 동안 계속 주기적으로 불륜 것도 불륜 커플일 수 있겠지만, 한 번의 외도도 저는 이것도 불륜이라고 보거든요.
외도하고 불륜하고 차이가 뭐야? 잠깐 미쳐가지고 잠깐 한 번,
한 번? 근데 이런 말이 있다?
한 번, 두 번.
한 번도 바람을 안 핀 사람이 있어도 한 번만 핀 사람은 없다고 그랬어. 응.
그러면 우리나라 부부들의 거의 20%, 30%가 다 외간 남자하고, 네 와이프가 외간 남자하고 하고, 네가 외간 여자하고 하고, 그게 말이 돼? 아이씨, 말도 안 돼.
야, 여기서 왜 가족이 나와?
아니,
<laughs> 비유를 들잖아.
그 말이 되냐고. 말도 안 되는 거지.
아, 근데 많아요. 저는 이제 이런 커뮤니티도 많이 들어가고 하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티가 안 나거나 안 걸렸을 뿐이지, 불륜한 사람도 많고요.
근데 야, 나는 그거는 20%? 20%, 30%?
근데 이제 저는 이 불륜의 끝은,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절대 좋지 않다고 봐요. 물론 제 주변에도 그렇게 했던 친구가 있는데, 결과가 좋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혼한
야, 한 번 실수로, 아니면 한 번 눈이 멀어서 하고 딱 끝나는 경우, 너는 아까 뭐 한 번 한 사람이, 한 번도 불륜 안 한 사람이 있어도 한 번만 불륜 한 사람 없다고 하는데, 그럼 불륜 한 번 한 사람은 지속적으로 계속 불륜을 한다는 소리잖아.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또 실제로 그렇게 하는 사람도 많은 거죠.
난 내 주위에는 그런 사람이 없어.
그래, 양 부장님이 하도 그냥 촉이 느리고. <laughs> <laughs> 남의 그 사생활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것 뿐이지, 저는 대부분 알아요.
내가, 아, 진짜. 아니,
친구들 이렇게 만나잖아요. 확실히 얘가 결혼한 친구들에서 얘가 여자를 만나고 있다 그러면 얘가 일단 꾸미고 오는 것부터 해서 많이 달라요.
나는,
원래 얘가 이렇게 꾸몄던 애가 아닌데 오늘 갑자기 얘가 외모에도 신경을 많이 쓰고, 그리고 자꾸 이제 전화 만나자 그러면 시간이 없다 그러고 가끔 내 전화 피할 때도 있고, 아니 근데 예전에 전화 통화 이렇게 잘 되던 녀석이 갑자기 몇 시간 전화가 안 될 때가 있어. 그거는 얘가 뭐 진짜 일적으로 바빠서 이렇게 하는 거라든가 아니면 뭐 핸드폰 어디다 놓고 왔다거나 그런 거면 모를까? 얘가 안 받는다, 얘가 뭔가 좀 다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받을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예전에 비해서 많이 늘어났어.
그렇지, 받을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안 받는 거지.
근데 또 중적으로는 핸드폰에 뭐 잠금 장치가 뭐 돼 있다거나 아니면 같이 얘기 중에 뭐 전화 왔을 때 갑자기 전화를 안 받고 뭐 나중에 전화할게 한다거나 이렇게 빨리 끈다거나 뭐 그런 경우들, 그런 증상이 나타나 보면은. 그러면 대부분 남자들 알아. 쟤 그러면 야, 너 뭐야, 너 누구야 이렇게 막 얘기하거든요. 친구들 늘 만나면 이렇게 장난식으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어,
이것도 이제 그 불륜을 한다라면은 물론 이제 타고난 바람둥이여서 뭐 이 여자 저 여자 뭐 자기가 결혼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은 그게 아니고 또 이제 불륜하는 또 이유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뉴맨을 판매하잖아요.
어.
근데 남자들 우리 고객님 좀 친하면 얘기를 많이 해주셔. 자기는 이제 와이프랑 안 하는데 여자친구랑 관계한다고. 왜냐면 와이프가 이 관계를 거부하는 경우도 많이 있대요.
그렇지, 내가 그런 거.
거부하는 이유가 이제 두 가지, 여자가 이제 갱년기를 가져서, 그래서 이제 뭐 여자들도 갱년기는 신체적 변화가 있으니까 그걸 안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자꾸 거부하는데, 반대로 남자가 이제 성욕이 있고 건강해. 그럼 남자는 이걸 풀어야 되는 그 욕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밖에서 푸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서로 간에 신뢰하지 못할 경우. 그러니까 내 와이프한테 내가 정신적으로나 뭔가에서 큰 상처를 받았거나 아니면 굉장히 큰 자존심을 내가 뭐 겪었거나 뭐 그런 상황이 있으면은 남자는 있잖아요. 몸이 안 따라, 몸이, 그러니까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 이게 발기라는 게 안 되잖아요. 그러면 관계를 못 해요. 갖고 싶은 욕구 충동이 안 생기니까. 그러니까 자꾸 이제 그런 걸 밖에서 풀지 않나. 근데 나는 이제 우리 고객님들 가끔 여자분이 우리 제품 구매하시는 경우가 있잖아.
어.
나는 참 이 여자분 현명한 분이라고 생각해. 왜냐면 남편의 남성 기능이 좀 많이 떨어지잖아.
그 자신감을 주기,
얘기해. 처음에는 어렵게 얘기하는데 어렵게 꺼내는 게 보면 이제 남편이 관계하다 자꾸 죽어요. 아니면 남편 사이즈가 좀 작아서 제가 좀 덜 만족해요. 그래서 이 뉴맨을 통해서 정말 극복할 수 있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제품이 또 하나의 해결책이고, 이 여자는 이 해결책을 찾아서 남편을 좀 더 끌어올려주는 거잖아요.
그 남편한테 자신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그러는 것도 있고, 자기 만족을 위해서도 그럴 수도 있고.
어쨌든 그런 부분들은 불륜 관계에서도 우리 뉴맨이 꽤 큰 역할을 하기도 하네.
그런 거에서는 이게 양날의 검이야. 가정에서 잘 쓰면 정말 좋은 제품이고 밖에서 쓰면은 딴 사람한테 정말 더 잘 쓰는 거니까 이거는 가정한테 이제 미안한 거고.
그렇지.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저희 뉴맨은 건전하게 사용해 주세요. <laughs>
아니요, 그냥 제대로만 사용해 주세요.
네.
자, 여기서 끝냅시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